난 축구부 아닌데 볼이 내 가방. 난 귀신같이 갑자기 튀어나와서 이 시대에 I'm a pop out. 안 멈추지 서두고 stop sign 내 씨알와이에 이건 스핀. 한국 남자 래퍼들 다 미녀. 왜냐면 맞추시자마자 slip. 걔가 뭐라 하든 나는 winner. 근데 난 옐린 아니야 A팀. 내 인생은 천만 갈라 movie. 너는 그냥 유튜브에 있는 클립. 공인년생 역시나 볼 baby. 그래서 자라나 반해가 벌린 뛸 것 같으니까 can't call me. 안 받아 난 졸리. No kiss, no kidding. 걔가 나를 앞선다면 난 sliding. 스키팩 못 빠져난 파리. 이젠 다 소리쳐 gang gang gang. I hop out. 난 축구부 아닌데 볼이 내 가방. 난 귀신같이 갑자기 튀어나와서 이 시대에 I'm a pop out. 걔네들 거짓말 치는 거 딱 보니까 전부 다 들려서 사탕.
경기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기다렸던 그 경기 장지현 해설위원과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너무 설레이는 경기입니다. 경기장 분위기도 지금 최고조고요.
호나우지뉴, 전설의 카를로스 알베르토, 호베르투 카를로스, 골키퍼의 팔에 좋은 기회. 이게 뭔가요? 전혀 높낮이 조절이 되지 않았습니다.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카를로스인데요. 주심이 망설임 없이 옐로우 카드를 꺼내듭니다. 자, 이 카드는 심판이 분명하게 경기 초반이지만 선긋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아, 오늘 심판 성향이 어, 예사롭지 않죠?
네.
어, 시작부터 옐로카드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어, 카드 한 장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플레이 하나하나 신중해야 됩니다.
자, 부심이 깃발을 골문 앞쪽으로 이제 겨냥을 했어요. 골킥입니다.
그렇죠. 이제 골킥부터 또 빌드업의 시작이죠.
아주 미세한 차이로 옵사이드가 선언됐고요. 부심과 주심 모두 동의했습니다.
와, 순간적으로 저걸 보네요. 정말 날카로운 부심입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축구 황제 펠레, 호나우두! 키퍼가 방어하기 가장 어려운 코스죠. 구석 아래쪽으로 잘 찔러 넣었습니다.
깨끗합니다. 침착합니다. 정말 군더더기 없는 골이군요.
아, 그렇습니다. 이건 정말 연습 때나 나올 수 있는 깔끔한 과정인데 실전에서 적용이 됩니다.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태클 지금 잘 들어갔어요. 깔끔합니다. 전설의 카를로스 알베르토. 자, 딩요죠. 공 잡는 디마리아. 자, 찬스입니다.
자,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보입니다. 슛! 한 골 차이를 이렇게 좁히지 못하는군요. 아, 동점골의 기회를 놓칩니다.
그렇습니다. 한 점 차로 리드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찬스 정말 아쉽네요.
네.
동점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공 잡는 카를로스. 호베르트 카를로스, 엄청난 공격 가담 능력을 보여주는 왼쪽 풀백이죠.
그렇습니다. 무시무시한 왼발킥을 보유한 세계 최고의 왼쪽 풀백이었죠.
카를로스의 볼터치. 디마리아입니다. 외질 움직입니다. 호베르투 카를로스. 아자르가 움직입니다. 자, 이런 거 하나하나가 이제 기회로 만들어지죠.
그렇습니다. 하나하나 조립을 잘해야죠.
그대로 슛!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바란. 어우, 지금 잘 걷어냈어요.
어, 좋았습니다. 안전하게 잘 처리했습니다.
세이도르프인데요. 어려울 수 있었지만 잘 막아냅니다. 공 잡는 카를로스. 쉽게 처리하는 쿠르투아. 인저리 타임 삼 분입니다.
L'arbitro ha segnalato tre minuti di recupero.
카를로스 알베르투. 알렉스 텔리스가 공 잡습니다. 카를로 슈팅 시도. 크로스바의 틈을 나옵니다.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멋진 펀칭. 시간은 앞서고 있는 팀의 편입니다. 코너킥 기회까지 주어집니다. 메수트 외질의 공처리. 부심이 다시 한번 깃발로 코너를 가리킵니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이제 후반전에 접어들겠습니다. 저희가 전반 분석을 해드렸는데 후반전이 저희 예측대로 갈지 궁금한데요.
그렇습니다. 정말 뭐 후반전 양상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일단 조금 더 팬들을 위해서 화끈한 후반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패스 좋네요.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자,
앙헬 디마리아. 라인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패스 좋습니다. 아자르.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
라모스. 골! 워낙 잘 찼기 때문에 맞고 들어갑니다.
아, 정말 키퍼로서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멋진 헤더입니다. 수비와의 싸움이 쉽지 않았을 텐데요. 일 대 일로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호나우두인데요. 카를로스 알베르투. 호나우두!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아, 지금은 수비수들도 실점을 직감했을 텐데 키퍼는 아니었네요. 이걸 막아냈습니다.
코너킥이 다시 한번 주어졌는데요. 자, 공격 전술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번엔 잘 만들어 봐야겠죠?
밀리탕. 때려야죠. 슛! 빗나갑니다. 치열한 경기인데요. 아직도 스코어는 동점.
자, 찬스 하나하나를 소중히 여길 필요가 있죠. 특히 이렇게 팽팽한 경기에서는 더 그렇습니다.
공 잡는 외질. 태클 카를로스 아우베르투. 축구 황제 펠레. 라파엘 바란의 태클. 공 잡는 외질. 차하 호나우지뉴. 자, 호나우두의 선택은 뭘까요? 호나우두는 왜 한일 월드컵 때의 머리를 고수하고 있는 걸까요?
<laughs> 그래도 저는 멋져 보이네요.
자, 카제미루의 선택 어느 쪽일까요? 외질인데요. 아자르 움직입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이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아, 정말 실점 위기의 팀을 구해내는 멋진 선방이었습니다.
코너킥. 자, 공격하는 팀 끊겼군요.
네, 공소유권이 바뀌었죠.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세이도르프입니다. 악마의 왼발 카를로스.
자, 크로스 가야죠.
호나우지뉴 줄만한 곳을 찾습니다. 넘겨줍니다. 알베르투. 호나우지뉴 움직입니다. 태클로 공 걷어냅니다. 자, 바로 던져주죠.
네, 빠르게 진행시켰어요.
터치 아웃됩니다. 스로인 준비해야겠습니다.
네, 스로인도 집중해야죠.
경기는 이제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승부는 여전히 예측 불허 동점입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 절묘한 시간에 득점합니다. 리드를 잡습니다.
네, 정말 기가 막힌 시간대에 득점이 됐습니다. 결정적인 골이 될 것 같습니다. 승리를 확정짓는 추가골입니다. 이제는 안심해도 되겠는데요.
좋은 기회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동점골이에요. 동점골.
아, 선수들 투혼 대단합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기적 같은 동점골이 터집니다.
네, 정말 이 팀의 저력 다시 봐야겠습니다. 극적인 장면입니다.
대단합니다. 다시 한번 동점을 기록했고요. 하지만 오늘 경기 일촉즉발입니다. 언제 균형이 깨질지 모릅니다. 카푸의 시선은 어느 쪽을 향할까요? 공 잡는 카를로스. 좋은 패스 들어갑니다. 슛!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이 순간을 위해서 준비해온 세트피스 발휘해야겠습니다. 코너킥입니다. 마르셀로의 좋은 수비입니다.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 되나요?
자, 티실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찬스죠.